안녕하십니까. 휴와 길을 통하여 행복을 전하는 섬진강TV 바우돌입니다. 2020년 10월 25일 일요일, 오늘은 경상남도 통영군 서피랑 언덕에 왔습니다. 향남동과 서호동의 경계를 이루는 서피랑 언덕에 여기에 벼락단과 후박나무 200년생, 높이는 16m나 되는 황소 형상을 하고 있는 나무를 소개해 올립니다. 남해 어디 또 지족마을을 통과하는데 보면 이렇게 이 후박나무가 있던데요. 여기도 대단해요. 이 모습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박나무 주변으로 이렇게 보호 난간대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999년 8월 태풍으로 언덕이 붕괴되었는데요. 2000년부터 2003년 동안 사면 보강 사업을 통해 정비된 곳이고, 이곳에 지금 피아노 소리가 들리죠. 5옥타브의 피아노 계단과 어우러지게 힐링 명소로서 지금 그 이름이 나고 있습니다. 서피랑 언덕, 통영은 동피랑 언덕이 있습니다. 중앙시장 옆에 동피랑 언덕, 여기는 서호시장, 멀리 미륵 케이블카, 통영 미륵산 케이블카가 보이는 곳에 위치한 서피랑 언덕 후박나무, 여러분 한번 시간 나시면 밑으로 마을이 보이죠? 한번 들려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통영 서피랑 후박나무가 있는 곳에서 섬진강TV 바우돌이었습니다. 주말 잘 마무리하십시오. 바이바이.